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엠지세대들이 최근에 중고 명품 시장에 눈을 돌리고 있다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명품 같은 경우에 최근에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가격을 올렸어요. 그래서 뭐 이걸로 재테크한다 할 정도로, 예를 들어서 샤테크 유명합니다. 샤넬 플러스 재테크. 그래서 아예 샤넬은 뭐 작년에 한 네다섯 차례 가격을 인상하기도 했어요.
같은 모델을요?
같은 모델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이십 년 전에 샤넬 진짜 그때 돈 모아서 가방 하나 산 게 있는데 그게 지금 한 다섯 배 올랐습니다. <laughs> 완전 샤테크. 그래서 명품 업체들이 가격 인상을 계속하고 있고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 기조 때문에 사실 신상품을 자주 사기가 되게 버겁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엠지세대들이 중고 명품 시장으로 눈을 돌리는 겁니다. 사실 엠지세대들이 명품 시장에 관심을 갖게 된 게 요 패션의 트렌드의 변화와도 좀 맞물려 있어요. 그동안 명품 하면은 중장년층 아니면 돈 많은 고소득자들의 전유물이다 라고 했는데, 요즘 명품 하면은 하이엔드 패션 문화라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엠지들이 명품의 소비에 대해서 하나의 유행, 트렌드를 만들면서 구매 주기가 짧아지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러면서 이 시장에 중고 시장이 끼어들게 된 겁니다. 왜냐면은 기존의 중장년층 같은 경우에는요, 명품을 사서 되팔아야지라는 생각을 별로 없었어요. 그냥 사서 물려준다, 거의 이 정도? 저만 해도 그냥 명품 산 거 아직까지 이십 년 넘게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하나의 resell 시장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사서 가지고 있다가 되팔고 다시 그 돈으로 또 새로운 거 사고 이런 게 계속 사이클을 형성하면서 중고 시장 뜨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고 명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시장 트렌드, 시장이 지금 어느 정도 규모인지 보자면 팬데믹을 기점으로요, 이 중고 명품 시장이 V자 반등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이 스태티스타라고 해서 이 전문 업체가 조사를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작년에 중고 명품 전 세계 매출액이요, 칠십일억 오천칠백만 달러, 한 십조 이천억 원 정도의 거래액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직전 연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는 사십구억 칠백만 달러였으니까 사십구억 정도에서 칠십일억 정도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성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실제 성장률 자체가 명품의 신상품의 성장률과 중고 명품의 이 성장률, 요거 비교했더니 중고 명품 성장률이 더 높아요. 그러다 보니 이게 시장에서 실제 전체 명품 시장 중에 중고 명품이 차지하는 비율이 이천십구 년 삼 점 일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이 년 올해 삼 점 구 퍼센트로 비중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만큼 시장이 이제 초기 시장에서 점점 성숙해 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중고 명품 시장에 대해서 스태티스타는 이천이십오 년경에는 지금 칠십일억 정도인데 백억 달러 수준으로 더 커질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한국 시장을 보면요, 와, 한국의 명품 시장 전 세계 칠 위. 엄청나죠? 전 세계 칠 위인데요. 작년에 이 명품 시장의 한국 규모는요, 십팔조 육천백사십육억이거든요. 이 중에서 중고 시장은 일조 삼천억. 아직은 우리나라는요, 전체 명품 시장에서 중고 명품이 차지하는 비율은 한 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됩니다. 그런데 미국, 유럽 선진국은요, 중고 명품 비중 높아요. 이게 유럽만 해도요, 전체 명품 시장 규모의 삼십 퍼센트는 중고 명품 시장이 차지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성숙 시장이 되면은요, 오랫동안 명품 거래를 해오다 보니까 뭐 필요 없는 것들이 다 resell 시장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된 역사에 맞게 자연스럽게 resell 시장도 그만큼 올라온 겁니다. 근데 요거 우리나라도요, 점점 중고 명품 시장 성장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전 세계 칠 위니까.
아우.
뭐 이게 시중에 풀린 것들 다 중고로 빠지겠죠. 그래서 점점 성장할 것이다. 그러다 보니 국내 기업들 중고 명품을 팔기 위해서 다양하게 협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십일 번가 오픈마켓이죠. 중고 명품 플랫폼 구구스랑 협업해서 중고 명품을 live commerce로 팔고 있어요. 근데 되게 센 거, 예를 들어서 에르메스 켈리백 이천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거를 live commerce로 판다든지, 롤렉스 시계 천칠백만 원, 샤넬백 크로스백 사백만 원짜리 요걸 live commerce로 팔고 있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거는 한 시간 동안 동접 삼십삼만 명. 그래서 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가방을 보고 있다는 건데, 와, 에르메스 켈리백 이천백만 원이면은 이거 어떻게 사는 거지?
이걸 대체 돈이 어디서 나요?
<laughs> 그죠? 엠지세대 돈이 이렇게 많이 있었나? 그래서 하여튼간 이걸 보는데 중고 명품 업체들이 live commerce 방식으로 파는 이유는요, 아무래도 엠지세대들은 모바일에 익숙하기도 하고 live commerce를 이용하면은 우리가 매장 가지 않아도 디테일하게 제품의 사진을 정확하게 볼 수도 있고 궁금한 거는 현장 실시간 대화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 보니까 live commerce 방식으로 했을 때 엠지세대 유입이 높은 겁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명품 시장에서 중고가 막 resell 시장 막 올라가다 보니 명품 업체들이 전략들을 펼치고 있어요. 극과 극으로 다른. 하나는 안 돼, 중고거래 단속해야 돼 하는 요런 측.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활성화하는 게 동참할게. 요렇게 해서 극과 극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먼저 절대 안 돼! 라는 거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에루샤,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 해서 에루샤라고 하는데 요 세 개 브랜드는 아무래도 고가 브랜드잖아요. 절대 안 돼 주의입니다. 아예 이 에루샤 같은 경우는요, 고객들에게 자기네 명품을 판매할 때 resell하지 않겠다, 뭐 서약을 하고 판대요. 그래서 자신의 브랜드의 중고 거래가 활성화되지 않도록 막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명품 업체가 공급량을 조절해서 reseller한테 가격 협상에서 밀리지 않기 위한 그런 목적도 있고요. 우리 명품 아무나 가질 수 없어. 우리 브랜드는 정말 고가의 제품이니까 누구나가 아니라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제품이어야 돼. 이런 생각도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르메스의 악셀 뒤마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요, 중고 제품은 에르메스 매장을 찾는 고객에게 피해를 준다 라고 아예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샤넬은 이런 사람들을 되팔이 피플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되팔이 피플을 막기 위해서 샤넬은 올해 삼월부터 재구매하는 애들 신원 파악한다, 뭐 이런 정책을 내걸기도 했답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이거를?
그래서 아 이렇게까지 할 일인가, 어차피 이 대세를 막을 수가 없는데 말이죠. 그러다 보니 아예 명품 업체 중에 구찌, 버버리, 스텔라 맥카트니 이런 브랜드 같은 경우엔 그래 우리도 활성화에 동참할게. 그래서 고객이 보유한 자사 제품을 되사줘서 이런 중고 명품 업체에 공급하는 뭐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아예 인증을 해주기도 해요. 중고 명품에서 중요한 게 이거 진품이야 가품이야 하잖아요. 그래서 진품이야 라는 그 인증을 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한대요. 그래서 이런 인증 사업도 펼치고 있습니다. 구찌 같은 경우에도요, 아예 이천이십 년부터 중고 명품 플랫폼 더 리얼 리얼과 손잡아서 뭐 협업하는 그런 파트너십을 구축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살펴보시면은요, 아예 명품 브랜드가 나뉘고 있어요. 절대 안 돼. 어, 이왕 하는 거 적극적으로 참여할게. 그래서 이렇게 나뉘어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여기와 관련해서 마케터의 시각에서 정리해보자면 저는 크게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엠지세대가 중고 명품에 집중하는 이유입니다. 사실 이런 이유는요, 명품의 대중화로 인해서 사람들이 명품에 대한 니즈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거에 비해서 신상품은요, 적어요. 공급량 자체가 적어요. 내가 원하는 모델을 다 살 수 없어. 이미 누군가가 다 채갔기 때문이죠. 참고로 엠지세대 말고 진짜 찐 브이아이피들은요, 제품이 나오면은 먼저 선보이고 그들이 먼저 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량 자체가 제한되다 보니까 정작 내가 원하는 컬러 또는 원하는 모델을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이걸 사고 싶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중고시장을 기웃거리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사람들이 트렌드, 유행에 민감하잖아요. 특히 MZ. 그러니까 신상품 사가지고 요거 좀 쓰다가 되팔아서 또 다른 신상품 들고 유행에 쫓아가다가 또 팔고, 요게 계속 선순환 사이클이 되다 보니 중고 시장에도 이제 계속 제품의 손바뀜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중고 명품은 떠오를 수밖에 없다. 더불어서 보면 샤넬 아까 얘기했잖아요. 샤넬 클래식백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에는 가격이 두 배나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맞죠? 제가 이십 년에 산 샤넬백 지금 다섯 배 올랐다는 거. 그래서 루이비통과 샤넬은요, 작년에 모두 가격을 네 번에서 다섯 번가량 올렸습니다. 그만큼 가격의 부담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 중고명품 시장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볼까요? 중고명품 시장, 그러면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성장세는 꺾기 어렵다 라는 게 분석입니다. 실제 이런 겁니다. 고객들은요, 요즘의 트렌드는 과거와는 좀 달라요.
이거 샀을 때 아 이거 할머니한테 물려받았어요. 이거 우리 손주 물려줄게요. 하지 않습니다. 내가 사고 내가 씁니다. 그게 요즘의 엠지세대의 트렌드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쓰고 내가 필요 없어? 그럼 새로운 거 쓸래? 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중고시장의 성장세는 꺾을 수 없다. 이거는 엠지세대들의 소비 트렌드와 그들의 가치 소비와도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명품 시장에서 앞서 얘기했지만 점점 엠지세대들의 손이 점점 비중이 높아지고 있어요. 실제 엠지세대가 전체 명품 시장에서 차지하는 소비 비중이요, 이천십팔 년 삼십육 퍼센트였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십팔 퍼센트나 차지한다고 합니다. 즉 전체 시장의 절반 이상은 엠지가 차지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지적하고 싶은 거는요, 우리 늘 얘기했죠. 중고거래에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요, 진품, 즉 신뢰도입니다. 아무래도 신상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장에 사기 때문에 해당 매장에서 어 이거 진품이야 라는 걸 당연히 믿고 사는데, 중고거래 플랫폼은 어떻게 이 제품을 get하게 됐는가, 그래서 진품 맞아, 가품 맞아, 여기에 대해서 소비자가 의심을 하게 된다? 그럼 중고거래 같은 경우에도 꺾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중고거래 플랫폼들은 정품에 대한 정확한 인증, 그리고 구입 출처에 대한 그 정확한 오픈된 프로세스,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저희 그 뭐 일전에 한번
음. 무신사와 크림 사건도 있었죠.
아주 뜨거웠죠.
<laughs> 네, 아주 뜨거운 그런 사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런 부분도 한번 강조해 보고 싶어요. 사실 플랫폼들, 명품 플랫폼이라고 하는 업체들이 대부분 치킨 게임을 하고 있어요. 계속 막 할인율 적용하고 쿠폰 준다. 사실 이렇게 되면은요, 다 같이 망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가격은 정해져 있는데 계속 할인 정책으로 소비자를 유인하게 끈다? 그럼 전반적으로 수익성이 개선되지 않거든요. 실제 우리나라의 삼 대 명품 플랫폼 모두 순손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할인 출혈 경쟁할 게 아니라 서로가 상생하기 위해서는 좀 더 높은 품질의 제품을 curation을 한다든지 이 신뢰도를 더 확보하는 방향으로 플랫폼을 운영해야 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끝! 다음 시간에는요, 농심과 풀무원이 비건 시장에서 맞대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한번 알아볼게요.